맨발로 기억을 거닐다 떨어지는 낙엽에.
뒤돌아볼 새도 없이 앞만 보고 달려온 여러분께 지금 이 순간 가장 간절한 건 쉼이 아닐까 싶은데요. 시간도 세월도 잠시 멈춰가는 이 골목에서 마음의 휴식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이곳은요, 종로하고 접해 있는데요. 종로는 당시에 군사 행정로로서 높은 관리들이 많이 다니던 길이었습니다. 근데 서민들은 이런 관리들을 피하기 위해서 곧고 큰 길이 아니라 옆으로 둘러가는 좁은 골목으로 다녔어요. 그래서 이곳 사람들은 이곳이 굉장히 길게 느껴져서 진골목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또 근대 초기에는 대구의 경제를 주름잡던 달성서씨들이 모여 살던 골목으로 이곳이 유명했습니다. 굉장히 고색찬란한 옛 저택들이 많습니다. 지금 현재는 식당이나 커피숍 등으로 운영을 하고 전통이 있는 대구의 먹거리 골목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처음 국채보상운동이 시작될 때 남자들이 담배를 끊어서 나라 빚을 갚자라는 운동으로 여자나 아이들이 참여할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곳 진골목, 부자골목에 사시던 여성 7분의 생각은 달랐어요. 나라가 있어야 백성이 있는데 국난을 극복하는데 어찌 남녀의 차별이 있을 수 있겠느냐. 우리가 함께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7분의 여성은 자신들의 폐물을 기부를 하면서 패물폐지부인회를 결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패물폐지부인회는 전국의 많은 여성들이 국채보상운동에 동참하게 되는, 이 골목은 자연스럽게 생겨난 길이에요. 기계로 만든 길이 아니고 사람의 발자국으로 만들어낸 길이고요. 또 이곳은 100여 년의 시간이 많은 부분이 함께하는 그런 정취가 남아있는 곳입니다.
이번 주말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공존하는 이곳 진골목에서 바쁜 마음은 잠시 내려놓고 오롯이 자신만을 위한 사색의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